아따 예쁘다. 어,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예, 이십오 년도 일월 십팔 일 예, 저녁 여섯 시에서 여섯 시 반 사이 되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예, 서해바다에 지금 이렇게 천수만이거든요. 이 천수만에 지금 예, 황혼 방명이 예, 황혼 방명 예, 노을이 이렇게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아, 황혼 방명, 황혼 예, 여명이 지기 시작한 지는 한 십오 분 정도 됐고요. 아, 참 오늘 예, 날씨가 오늘 오전부터 저녁 한 저녁 다섯 시까지 계속 이렇게 꾸뭇꾸뭇 했거든요. 흐리고. 아, 그런데 이렇게 예, 해가 지는 부분에만 지금 구름이 살짝 예, 없어졌어요. 없어지고 이렇게 예, 노을이 예, 형성이 되고 있어요. 이야, 현장에서 저는 이제 일을 하고 있는데 창문 밖을 바라보니까 너무 음, 잿빛 구름이 너무 많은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아, 오늘 뭐 별로 노을도 안 이쁘겠다 생각을 했는데 자꾸 이 귀가 간질간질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냥 예, 일을 중간에 마치고 한 다섯 시 한 이십 분경에 예, 바닷가를 향해서 왔죠. 근데 야, 바닷가를 향해서 가는데 정면에서 해가 지고 있는 모습이 야, 그렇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현장에 딱 도착하니까 한 대여섯 분이 포구에 앉아가지고 줄 서가지고 와, 그 화면 영상들 찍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해가 일 단계 노을, 예, 일 단계 노을하고 일 점 오 단계 때 그 노을 상황을 찍고들 계시더라고요. 야, 그거 찍었으면 아주 환상, 금상첨화였었는데, 금, 삼, 금상첨화. 아, 제가 이렇게 말을 많이 하는 거는 좀 치매에 좀 안 걸려 보려고 그래요. 예, 말을 많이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말을 하다가 표현하고자 싶은 단어, 이 단어들이 안 나올 때는 또 그걸 기억해 놨다가 국어사전 찾아가지고 다시 그 단어를 머릿속에 기억을 하는 거죠. 예. 여기는 이제 천수만입니다. 여기 천수만. 천수만은 예, 이제 홍성, 홍성군과 예, 그 다음에 이제 서산시와 태안군 세 개의 지자체가 예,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는 어, 안면도, 태안, 서산, 예, 홍성 바닷가 여행 오시는 분들은 이 장면을 수시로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멋지죠? 저 멀리 있는 저 섬은, 육지는 육지처럼 보이는 요거는 이제 안면도죠. 요거는 이제 요거는 이제 안면도고요. 야, 예쁘다. 아, 메모리 풀로 찰 때까지 계속 찍고 기록, 기록. 야, 기록을 해야 되네. 이쪽은 이제 좀 많이 어두워졌네요. 이쪽은, 왼쪽은 다 어두워졌습니다. 왼쪽은 어두워지고요. 예. 왼쪽은 어두워지고, 예, 가왕, 예, 가운데, 예, 가운데, 예, 태안 쪽에, 안면도 쪽 방면으로는 아직까지도, 예, 여명이 있습니다. 음, 예쁘다. 아, 아쉽다. 노을은 딱 한 시간입니다. 딱 여섯 시 반이면 이제 딱 이렇게 지잖아요. 그러니까는 다섯 시 반부터 여섯 시 반까지, 예, 날씨가 좋으면요. 여명이 있는 날은 이렇게 여섯 시, 예, 여섯 시 반, 반까지도 이렇게 뉘어뉘어 볼 수 있습니다. 어, 아름다, 아름답다. 바다도 이렇게 울렁울렁. 예. 바닷물 오늘 많이 들어왔어요. 예, 바닷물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 와중에 이제 추운데 낚시하시는 분도 저기 계시네. 예. 낚시 좋아하시는 분은 낚시하시고, 예, 노을 좋아하는 나 같은 사람은 노을 구경하고. 예, 어제 그저께 그, 음, 사회에서 알게 된 지인들을 만났는데요. 아, 그분들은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에요. 근데 이제 저녁을 같이 이제 먹으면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 야, 저는 이제 그 사, 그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분들은 이제 완전히 이제 뭐 사업에 이제 올인을 한 사람들이더라고요. 사업을, 사업을 위해서 올인이라기보다 예, 경제적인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열심히 이 사업적인 일들을 많이 전개를 하셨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는 좀 한량기가 있어 가지고 이렇게 그냥 그런 쪽으로는 자신이 없으니까 나들이나 다니면서 노래나 부르면서, 예, 노래도 못 부르지만 네, 그런 거 그냥 흥얼흥얼 하면서 또 저의 신변잡기에 있는 주변에 있는 이야기들을 가사화해서 그냥 그렇게 이제 취미 생활을 하면서 이제 소일거리로 큰 일 안 하면서 그냥 작은 예, 직장 다니는 거와 비슷한 일을 하면서 이렇게 지내고 있는데요. 아, 그런데 이제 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씀씀이 얘기가 나왔는데, 야, 씀씀이가 보니까 역시 사, 개인 사업 하시는 분, 그 지인분들이 씀씀이, 씀씀이가 틀리더라고요. 한 분은 이제 뭐 두 분 다 사장님인데 분야는 틀린다. 한 분은 뭐 그냥 예, 동네 어, 월 매출이 한 뭐 한 칠천만 원 정도 되시고, 한 분은 예, 예, 월 매출이 예, 한 삼천만 원 정도 되고 그러시더라고요. 아니, 야, 어떻게 그렇게 돈벌이를 잘하냐고 내가 물었죠. 우리가 직장인 그냥 소일거리 하는 우리로서는 진짜 일 년 연봉을 한 달에 이렇게 다 보시는데 대단하시다고 내가 그랬죠. 와, 응? 이 그렇다 보니까는 이렇게 확실히 이렇게 끼리끼리 지내면은 예, 그쪽 방면으로 도사가 되는 것 같아요. 예, 사업적으로 이렇게 예, 열심히 하시고 재주가 있는 분들끼리는 또 그렇게 경제적으로 이렇게 또 좋아하시고, 또 예능이나 예, 예술이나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또 그쪽 방면으로 이렇게 가서 예, 또 성공을 하시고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우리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평범한, 예, 평범한, 예, 보통 시민으로 있는 거죠. 예, 구분을 짓자면요, 평범한 시민의 예, 위치. 예, 그게 상당히 또 중요하기도 해요. 어쨌든 간에. 예, 시민, 시민도 있어야 되잖아요. 시민도 있어야 되고, 귀족도 있어야 되고, 조금 어려운 분도 있어야 되고, 예, 음, 피라미드식 구조로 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세상이. 여러분은 어느 그 위치에 예, 포지션이 될지는 모르겠지만서도요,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려고 이렇게 많이 또 애쓰는 분, 애쓰는 분도 있지만, 아, 그냥 자기 현실, 자기 능력과 예, 자기의 상황에 따라서 나는 이 정도면 되겠다 해서 어? 음, 또 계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아, 그래서 이제 그분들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저는 진짜 순수하고, 아우, 제가 음, 찌질이, 예, 찌질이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예. 아, 아, 그런데 이제 또 역설적으로 다 나라님이 또 나라님이 되었는데 또 이렇게 또 슬픈 상황이 되는 거, 또, 또 발생이 될 수도 있는 상황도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뭐 건강하면서 잘 살면 행복하면 다행인데, 그러지 못하면 또 상당히 또 그게 음, 역효, 역효과로 나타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아, 빨리 집에 가야 되는데 집에 못 가고 핸드폰 진짜 풀로 다 찰 때까지 여기서 이러고 있네요. 이게 저기 궁상맞은 짓이죠. 이게 이게 궁상맞은 짓이고 찌질한 짓이죠. 예. 아, 왜냐하면 집에 아무도 없으니까. 예. 누가 반겨줄 님이라도 어, 가족이라도 있으면 집으로 가는데 반겨줄 데가 없으니까 내가 좋아하고 음, 내가 좋아하는 거에 이렇게 있는 거죠. 예. 그냥 혼자 바다하고 이 노을하고 그냥 얘기하는 겁니다. 치매 안 걸리려고 말을 많이 하는 겁니다. 아따, 예쁘다. 화면으로 보는 건 더 예쁘네, 확실히. 지금 한 여섯 시 한 반 정도 되어 가고 있습니다. 아, 이제 손가락이 제법, 아, 손 시렵다 정도의 그런 이 감이 옵니다. 예, 아유, 손 시렵습니다, 이제. 오늘 차도 또 약간, 예, 상태가 안 좋아 가지고요. 아이, 또 배터리도 또 한 십오만 원 주고 바꾸고, 또 리콜 또 분야가 또 있어 가지고 리콜 정비하러 가니라고. 아, 오늘 또 아침부터 바쁘게 서두르고 계획대로 안 됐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계획, 생각한 일이 계획대로 잘 됐나요? 예, 저녁에라도 오늘 하루 일과 중에서 계획한 게 잘 안 됐다면 남은 시간은 꼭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맨 마지막에는 행복하게 편안하게 잠자는 거죠. 그렇게만 편안하게 행복하게 잠만 잤을 수도 오늘 하루 일과는 많은 일과 중에서 성공했다라고 뭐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이제 이틀 전인가 한국 시간 십칠 일, 야, 일론 머스크의 그 스페이스